요즘 주말에 바람을 좀 쐬고 있습니다. 평일 밤에는 영화도 봤는데 혼자 봤네요. 오히려 너무 좋았습니다. 아무도 없어서 혼자 엄청 집중해서 봤네요. 정말 재미있는 영화 봤네요. 비록 일본 애니메이션이지만 간만에 진짜 재미있는 영화 봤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아버지와 낚시도 다녀왔습니다. 산란기라 너무 기대하고 갔는데 피부만 새까맣게 타고 돌아왔네요. 주변 어르신들이 어찌나 한숨을 쉬시던지 평일에 고기 다 잡아갔냐고 막 그러시더군요. 아버지만 잡으시고 저는 결국 꽝 치고 왔습니다. 또 한 주 지나고 가족들과 나들이도 다녀왔습니다. 좋은 공기 마시려 했지만 요즘은 미세먼지가 극성이라 아쉬웠네요. 좋은 것 보고 걷고 하면서 힐링 좀 하고 왔습니다. 좋은 경치 보며 걷기도 하고 한동안의 스트레스도 조금은 덜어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가족들과 늦은 벚꽃 구경까지 하고 왔네요. 사람이 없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벚꽃은 언제 봐도 이쁘기만 하네요. 작지만 소중한 추억이었습니다. 토레스 덕분에 좋은 곳도 가고 좋은 힐링도 했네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매일같이 고생하시고 스트레스 받으시고 힘드시고 하실 텐데 소중한 가족과 함께 이런 작은 힐링 어떠실까요? 언제나 안전운전하시고 무사고 기원합니다. 이상 아무말 대잔치였습니다. 쓸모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